자, 드디어 제가 삽목을 한 지 거의 한 일주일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어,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양액을 한번 어, 넣어보려고 가져왔습니다. 잘 안 보이네요.
봐봐요.
처음 들어봤는데 지더블유에이치.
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적혀있네요. 기르는 재미에서 먹는 즐거움까지. 할렐루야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지금 십 밀리리터인데 이 리터 물통에다가 넣어서 희석하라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지금, 어, 지금 삽목한 거를 다 못했고, 사실
페르미.
페르미 D를.
삽목한 거 중에서는 자, 이 친구, 그리고 이 친구,
앞에는 페르미 한국이었어. 여긴 영어였어.
아, 맞네.
이 친구, 그 다음에 이 친구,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, 어, 이렇게, 어, 그 한번 양액을 줘봤고요.
근데 이거 풀어보면은 그거는 나올 것 같아. 그 사십 점은 나올 것 같아.
나머지 요 친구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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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뭐 내일이나 한번 더 줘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육십 점 못 나와가지고. 그니까.
근데 얘네들이 일주일 동안 뒀는데 정확하게 보면은 아직 그렇게 뿌리가
문제도 이런 식으로 내면 안 돼.
많이 자라진 않았어요. 이렇게. 예, 뿌리가 많이 자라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게 지금 비료를 안 줘서 그런 건지, 빛을 분명히 여기 이제 창가 쪽이라서 빛이 들어왔는데 빛을 안 줘서 그런 건지 아, 잘 모르겠습니다. 얘네들도 지금 똑같아요. 얘네들도 그렇고, 근데 반면 얘네들, 얘네들 중에서 아주 기특한 애들이 있습니다. 자, 뿌리를 내고 나오기 시작한, 어, 안 보이네요. 자, 이렇게 어쨌든. 음. 그 다음에 어, 그리고 좀 더 길게 자란 애들, 이렇게, 예, 좀 길게 자랐죠? 지금 이제, 어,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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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지금 양액을 준 거기다 보니까, 어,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이쪽 그룹에서는 사실 뿌리가 난 게, 어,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번 또 한 주간 한번, 어, 경과를 살펴볼 거고, 예전에 이렇게 그 뭐지? 다시 이렇게 물통에 담, 담아놓은 이런 애들 그냥 물만 이렇게 담아놨었는데요.
아, 이거 멜리스는
지금 얘네들 보니까, 어, 뿌리가 그래도 꽤 자랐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?
무슨 말인가 했네. 야, 씨.
뿌리가 지금 보면은
때우네.
예, 뿌리가 지금 꽤 자라는 게 보입니다. 이것뿐만 아니라 얘도 지금 양액을 이번에 오늘 한번 새로 줘봤어요.
보세요. 사분.
얘도 지금 어, 어, 그래도 조금 이게 중간중간 새 뿌리가
배 정도 형.
몰라.
예, 나와 있는 게 보입니다.
더블.
예. 그리고 되게 많이 나온 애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 지금 여기 보이는 자, 어, 그 콜라병에 담긴 친구, 한번 이 친구를 살펴보겠습니다.
플롯 더블.
자, 이 친구는 되게 뭔가 이렇게 좀 풍성하기도 하고, 음흠.
이거라고? 플롯 다음에 더블 있잖아요. 플롯 삼십이 도, 더블이 육십사 도.
자, 보면은 뿌리가 되게 많이 나와 있죠.
이걸 이 정도라고 한다고?
지금 이 애들이 이제 이, 이 건강한 뿌리들이 양액을 만약에 먹는다면 얘네들이 아주 어, 큼직큼직하게 자라지 않을까 한번 또 기대를 해보, 해봅니다.
보라색이에요.
모르겠다.
그래서 예, 이렇게 한번 또 올려놔보면서 어, 여기도 여기도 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네, 뿌리 보이시나요? 이렇게. 자, 아, 요즘 아주 뿌리가 장난 아닙니다. 자, 이렇게. 음. 자,
내 팬티 나온다.
어. <laughs>
다시 찍어.
안 나왔다.
나왔잖아.
안 나왔다, 안 나왔다. 편집해줄게.
웃기네.
에.
준이도 팬티 입고 있어요.
자, 여기도 이렇게. 한번, 여기 이제, 여기 지금, 어, 삽목한 애들은 아니지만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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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여기 지금 물, 물로 해놓은 애들은 일단 다 양액을, 어, 주는 상태라서 한번 경과를 지켜보겠습니다.